자, 우리 오늘 3차시 들어가려고 합니다. 태어난 김에 지구 한 바퀴 3차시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 1차시와 민호야 2차시 내용을 복습을 하자면 1차시에는 너희가 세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걸 살짝 들여다보고 2차시에는 우리나라, 우리 문화에 들어와 있는 다른 나라 문화들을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뭐 있었어요? 쌀국수, 음식, 크리스마스 같은 기념일, 또 주택.
크리스마스. 할로윈.
우리 지금 한옥에 안 살고 아파트나 이런 주택 사는 구조물들.
햄버거.
햄버거, 음식.
의.
의, 뭐. 커리, 맞아.
한복 안 입고.
그치.
드레스.
한복 안 입고 우리가 입는 이런, 평상복들 같은 것들 외국에서 들어온 문화라고 했습니다. 또 너네 우리가 연지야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나라 것만 보고 듣고 경험하고 하는 게 아니라 세계의 다양한 문화들을 함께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될 텐데 그때 우리가 어떤 태도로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한번 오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는 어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이 세계에서 우리 세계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PT를 하나 준비했어요. 따란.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자, 얘 누군지 아나?
거기. 아, 외계인.
토롱이 몰라?
초롱이가 누구예요?
저게 왜 초롱이에요?
토롱이 아니야? 나 이게 토롱이라고 안경 씌운 건데.
초롱이 아닌. 초롱이가 누구야?
아니야? 토롱이 맞는 것 같은데. 그 지구 오락실에 나오는 애.
하와이. 초롱이에요, 제가.
자, 토롱이가 물어봅니다. 우리는 식사를 할 때 어떤 도구를 사용하나요? 경호야, 어떤 거 사용해요?
수저.
수저 사용하죠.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포크 나이프.
뭐야? 나오기도 전에 어떻게 알았어? 서구권 사람들은 식사할 때 주로 어떤 도구를 사용합니까?
포크나 나이프.
그렇지. 포크나 나이프를 사용합니다. 인도 사람들 어제 했다. 어떤 도구?
손.
그렇지. 손으로 밥을 먹습니다.
아, 나 저 봤는데.
뭡니까?
아, 귀여워.
기안이 인도에 갔어. 아무것도 안 주지. 어떻게 해야 돼? 인도 사람들은 이게 익숙하니까 잘 먹어.
줬는데도.
우리와 다르게 생활하는 다른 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지금부터 좀 더 살펴볼 건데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왜 이런 문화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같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는 그 가는 차량이 어느 방향에 있습니까?
오른쪽.
맞지? 잘 도로 생각해봐, 유진아. 도로 생각해봐. 자동차 어디 쪽으로 다니는지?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니죠. 그리고 우리 복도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왼쪽.
아닐걸. 우측 통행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영국 외 다수의 나라에서는 좌측 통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건 뭐게?
낮잠.
<laughs> 맞아요. 시에스타라고 해서 지중해 연안 국가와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은 낮잠을 자는 풍습이 있어요. 너희 낮잠 자본 기억 있나?
네.
언제?
유치원 때.
그치, 유치원 때는 의무적으로 낮잠을 자는데 이렇게 어른이 돼서도 낮잠, 선생님 낮잠 자는 거 봤나? 선생님 낮잠을 잘 안 잡니다.
아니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왜 낮잠을 잘까?
너무 더워서.
스페인 40도입니다. 가늠이 되나? 안 되지. 우리 제일 높으면 몇 도 정도 됩니까? 37, 8, 8인데 그거보다 훨씬 덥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스페인은 유럽 최고의 농업 국가인 만큼 예전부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외에서 일을 시간에 낮잠을 잤다는
야외에서 일을 해서 더울 시간에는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고, 주영아, 우린 낮잠 시간이 아니에요. 바로 앉으세요. 네. 가장 더울 시간에 낮잠을 자는 그 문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손 내려봅니다. 그때 분위기가 좀 어때요?
어수선하고.
좀 약간 어수선하고 뭐 조금 무겁고 이런 분위기지. 근데 우리는 장례식장에서는 조용히 그 돌아가신 분을 기리고 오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면 축제 분위기로 장례식을 해요. 그래서 선생님 요렇게 가나에서는 장례식을 할 때 이런 약간 업체가 있을 정도로 엄청 신나게 하려고 이렇게 관을 들고 퍼포먼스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국은 강아지를, 개를 먹는 약간 야만적인 사람들이다 라는 인종차별적 발언을 한 거예요. 학습지 뒷장에 뉴스 속 인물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한번 적어보십시오. 뉴스 속 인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방금 한번 한 문장만 적어주세요. 친구들한테 살짝쿵 내 이야기 좀 전해주십시오. 살짝쿵 이야기 좀 해줘. 보여주던지. 도현이도 뒤로 돌아서 민준이 씨와 은서 씨에게 한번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살짝쿵.
다른 사람이 개고기를 먹는다 해서 우리나라 시민.
전체가 먹는 것도 아닌데 막만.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세계 시민으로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앞으로 다른 나라를, 다른 문화를 받아들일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학습지 여기 한번 펴볼까요? 자, 매직 아이를 뜨시고 빈칸에 들어갈 말이 여러분에게는 보입니다. 보일 거예요. 보이니?
아니요.
보일걸?
모르겠어요.
<laughs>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생활 모습은 세계의 다양한 환경에, 그렇지, 동현이 뭐라 그랬어?
적응.
적응을 한 결과다. 환경에 적응한 결과이다. 더 우수하거나 훌륭한 문화나 더 저급하거나 하등한 문화는 따로 없다. 이게 오늘의 공부 내용입니다.
훌륭한 무슨 나요?
문화나 더 저급하거나 하등한 문화는 없다.
문화?
각 문화는 고유한 문화도 되고 특징을 가지고 있으므로 각자 서로 다른 생활 모습을 존중하고 이해해야 한다.
룰인데요? 존중. 이해.
이해하고 존중해야 한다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너무 어려운 말이야.
연결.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들 언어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얘들아, 지금부터 벌집 카드를 여러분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건지를 하나씩 탑재할 건데 제발 가운데 중심으로 모아주세요. 내가 이거 판을 엄청 넓게 깔아놨다고 여기 어디 가가지고 어디나 여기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써놓으면 내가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알 수가 없어.
맨 끝에.
되도록이면 좀 가까운데 모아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간 잠깐 줄 테니까요. 나는 앞으로 세계 시민으로서 어떤 태도로 문화를, 다양한 문화를 대할지 한마디씩만 좀 적어주시면 됩니다.
폰으로 해도 돼요?
네, 폰으로 해도 당연히 됩니다. 대신에 이름을 써주세요.
아, 띵커맨 어, 됐다.
QR 찍히나? 띵커벨. 닉네임은 내 이름.
나도 해야 돼. 빅뱅이 내 이름이라고요?
아니, 닉네임이요.
이거 확대가 안 되는데요?
확대가 안 돼요? 내가 이렇게 크게 띄워줬는데도 안 찍히나?
아, 야, 니 그 일반 사진을 해서 그래. 아, 했는데 일반 사진 해야 돼. 자기 이름으로 하면 돼요. 내용.
자기 이름으로. 내용은 세계 시민으로서 앞으로 나는 문화들을 어떻게 대할지.
위아래로 확대해야 된다. 뭘 한 거지?
친구들도 한번 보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일부러.
좋아. 존중하고 배려하겠다. 다르더라도 이해하겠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오, 나유리도 엄청 잘 적어줬네.
쌤, 제 이름이 이상하대요. 네, 저 지워주세요.
연지야. 연지는 연지라고.
저 지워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 기억 지금 이응이 누구예요? 이거 되게 확 눌렀네. 쌤, 제 이름 이상해요. 기억 지금 이응?
동현이야, 동현이.
우이언니.
차별 없이 살겠다.
연기야 이거 봐.
아, 훌륭하다.
댓글 달아줘도 돼요?
얘들아, 여기 적은 카드대로 여러분들 세계 공부하면서 쭉 이러한 태도로 다양한 문화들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설명을 좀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김민호가 됐어.
오, 좋아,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아, 쌤, 저 이름이 이상해졌어요.
이름이 이상해졌어. 어디 갔어요?
승인이 필요해요.
승인이 필요해요.
네, 댓글 달아줘도 되죠.
네, 당연하죠.
쌤,
자, 이렇게 친구들이 어떤 세계 시민으로서 어떤 다짐을 했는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 나도 누를게요. 조창현, 박주영, 김민호, 연지, 아이니.
네, 다 눌러요? 이거 왜 눌렀어?
자, 그렇게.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요거 캡처해가지고 친구들 어떤 생각했는지 저기 게시물에 하나 붙여놓을 거니까 빈 공간 혹시나 못 올린 친구는 쉬는 시간 이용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김민호의 두 명이라고? 누구야, 내가 눌러줬다.
자, 그러면 얘들아 정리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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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핸드폰 내려놓을까요? 자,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에서 만들어지는 문화들은 어떤 어떤 환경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인물환경
인물환경과 자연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그 사람들이 그러한 문화를 만들고 적응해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화들을 우리는
갑자기 두 명 나와가지고. What?
<laughs> 미안, 이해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공부를 오늘 한 거야. 됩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지도 만들고 나면 이 지도에서 대양과 대륙을 나눌 거예요.
예.
뭔지 모르지?
알아요.
아니, 몰라야 돼. 왜냐면 나랑 공부할 거기 때문에 몰라야 돼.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남미,
대양과 대륙을 공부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잠시 태블릿 접고 책상을 뒤로 싹 다 밀어보세요.